이천이십오 년 이월 십구일 현북리 김봉주 씨네 하우스에 나와봤습니다. 이 농가는 토양의 염류장애 이씨가 십삼이 넘고 피에이치가 팔 이상인 토양인데 몇 년 동안 농사가 안되어 고생이 많으셨는데, 에, 보시다시피 토양 측정기로 측정을 해봤을 때 이씨나 피에이치가 이제 정상이 돌아온 게 보이고요. 이제 자, 부여농자재에서 이제 자체 개발한 이제 닌게로나 이제 보약 발근제, 보약 비대제를 썼을 때 토양의 입단화가 돼서 이렇게, 이렇게 찍어 봤을 때 견반층이 많이 해소되어 가지고 이렇게 보시면은 뿌리 내림이 이제 좋을 수밖에 없거든요. 뿌리가 좋으면은 생육 상태도 좋아지는 거라 좋은 건데, 이제 뿌리를 이렇게 상태를 이렇게 보시면은 멀칭 밑에 이렇게 보시면은 뿌리가 멀칭 바깥으로 다 나올 정도로 생육 상태가 아주 좋습니다. 최근 몇 년 동안 토양이 너무 안 좋아 가지고 담수도 해보고 토양 개량제도 많이 써보시고 했는데 한 사, 오 년 동안 이제 농사가 안 됐거든요. 안 됐는데 자체 부여농자재에서 자체 개발한 에, 물건을 쓰시고 나서 토양도 좋아지고 작황도 좋아졌다고 합니다. 여기 사장님 옆에 나와 계시는데 물건을 써보시니까 수확량은 어떤 것 같아요? 작년 같은 경우에?
작년보다 삼십 퍼센트 이상은 늘은 것 같아요.
근데 그 전에 몇 년 동안 담수도 해보시고 좋은 거는 다 써보셨는데 저희 거랑 물건을 비교해 봤을 때 어떤 것 같습니까?
예. 땅이 좋은 사람들은 다른 거 써도 되는데 나처럼 땅이 안 좋은 사람들은 그 비대제니 발근제니 써봐야 표시가 안 나거든요. 부여농자재 거 발근제 쓰고 비대 쓰니까 이만큼이나 크는 거예요.
네, 예, 하여튼 감사합니다.
예.